오늘 청주 가요. 친구 만나러. 출발.
아, 날이 좋네요. <laughs> 차 끌고 가고 싶은데 장마 기간이라, 그리고 타지로 차, 차 끌고 가는 거 좀 무서워하는 편이라서 그냥 오늘은 뚜벅이로 가서 친구 차 타고 이동할 거예요.
다음 정류장은 아주거리입니다.
도착했어요. 버스 탔어요. 도착했습니다. 청주. 어. 친구가 데리러 온대요. <laughs> 야스! 에이커 가자.
에이커? 나 거기 가봤는데.
어. 가봤어? 어때?
그냥 크기만 해?
크기만 해? 포토존은 따로 없고?
난 잘 모르겠다.
아, 진짜? 아, 이 친구가 지금 청주로 이사와서 집들이 겸 카페 탐방 겸 왔어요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안에 버스 타서 그런가 저는 재밌더라고.
근데 이거 시간 맞추는 거 존나 짜증나.
어. 그래갖고 아예 약속을 잡고 오면은 좀 피곤할 텐데, 이거 약속 잡은 것도 아니고 그냥 편한 시간에 보는 거잖아?
아, 괜히.
아, 네가 하이닉스? 여기가 복대동. 아, 저 하이닉스에 그 뭐지 서류 넣었다고 광탈함. 좀 좋아 보인다. 근데 좀 다니고 싶다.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.
하이닉스?
어.
이거 못 가지. 갈 나이가 아니오.
그치, 이제 우리 못 가지.
어, 철딱이를 안 받아줘.
<laughs>
나 여기 성안길? 아, 여기 거기구나.
응. 어디?
여기, 여기 존나 아플이야.
여기도 핫플이야?
어. 그, 나, 황교랑 여기 뜰 거 있어가지고 성안길 왔었거든.
응.
근데 여기, 여기 사람 많더라고.
오.
쿠쿠. 음, 맛있겠구만. 어, 쿠쿠에서 초밥 먹고 그로우 뭐?
그로우빈.
그로우빈이란 곳에 카페를 가볼 거예요. 하루 알차게 구경하려고 했더니 안 되겠군. 다음에 또 와야겠군.
근데 청주 구경할 게 없어.
어? 야.
아, 뭔 날에 갔나?
<laughs>
대체
I got my peaches out in Georgia. Oh yeah, shit. I get my weed from California. That's that shit. I took my chick up to the north.
여긴 그로우빈. 음. 첫 타지 카페 탐방 딱. <laughs> 어? 야, 나 저거 찍어보고 싶었는데. 어, 달. 와. 와. 개 넓어.
서울에도 그로우빈이라고 써있어.
오, 야. 와. 저 어딨어, 이거. 기억리얼, 이영리얼. 어.
그로우빈?
어, 맛있어. 괜찮아. 어. 사진 좀 찍고 이제 이 친구네 집. <laughs> 어, 네가 이걸 한다고? <laughs>
왜 나는 그런 거 하면 안 돼?
거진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오케이. <laughs> 아, 여기 카페 괜찮아요. 친구 집 왔어요. 잠깐 들렸다가 돼서. 오케이, 한번 집, 집 구경 한번 가자. <laughs> 어, 괜찮아.
괜찮아, 좋단다.
어? 왜 혼자 살기 딱 좋은 것 같은데 이건? 이 정도면? 오호. 오호호.
청주 갔다가 이제 집 왔어요. 어, 원래는 친구네 집에서 자고선 내일 또 카페 탐방하고 이런, 이런 좀 시간을 좀 보내려고 했었는데, 음, 친구가 휴가라서 홍성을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는 길에 그냥 친구 집에서 못 자고 그냥 알았어 다 <laughs> 알았어 그냥 집에 왔습니다. 아주 짧게 다녀온 거긴 하지만 그래도 청주에 볼 게 많더라고요. 알아서 달. <laughs> 음, 고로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까지.